황성순 씨의 정확한 건강 상태를 알아보기 위해 함께 병원을 찾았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허리랑 하체 통증은 좀 어떠셨어요?
이게 위에 아팠다, 밑에 아팠다 이러니까.
음, 일상생활에 지장이 많진 않으셨어요?
요즘에는
교통사고로 인해 수술을 받은 이후 계속되는 통증. 그런데 황성순 씨는 수술 부위도 아닌 허리와 다리의 통증을 호소하고 있는데요.
네.
네.
어, 척추관 협착증은 과거에 비해서 약간씩은 삼 년이니까 진행이 되긴 했는데 자세가 많이 좋아지셨어요.
아, 그래요?
근데 요즘 운동 많이 하셔서 그런지 예, 자세가 많이 좋아졌어요.
똑같은 각.
과연 만성 통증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황성수님은 이천팔 년도에 교통사고를 크게 당하셨고 당시 다발성 골절 및 어, 연-, 연골 손상으로 인하여 어, 몸의 균형이 무너진 상태에서 운동 부족 및 노화가 겹치며 허리 디스크 및 척추관 협착증이 진행된 상태입니다. 이런 경우 어, 신경 압박에 의한 요통 및 하지방사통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종아리 쥐는
척추관 협착증의 증상 중 하나가 하지 방사통으로 마치 통증이 허리 아래를 타고 내려가는 것처럼 엉덩이와 허벅지 그리고 다리가 저리거나 당기는 느낌을 받게 된다고 하는데요.
다음에 움직임은 재활이 잘 된
이러한 만성 통증에서 벗어나려면 어떤 치료가 필요한 걸까요?
아무래도 우측으로 내려가는 신경 압박이 이쪽으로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척추관 협착증 환자분들도 비수술 치료를 통하여 통증 조절이 가능하고 일상생활이나 어, 재활운동에 통증이 방해가 되지 않는다면 충분히 수술 없이 잘 지내실 수 있습니다. 주사, 경구약물, 물리치료, 도수재활치료를 통하여 통증 조절과 함께 식단관리와 근력운동을 통한 적절한 체중 조절이 동반되어야 하겠습니다.
대표적인 노인성 질환인 척추관 협착증과 허리 디스크, 더 이상 악화되지 않게 평소 꾸준히 건강을 관리하는 생활 습관이 중요한데요.